신천지에서 마스크를 판다고? 요즘 마스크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마스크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르기도 했지만 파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삼월 일일 네이버 스토어팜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마스크 판매하는 스토어팜이 있었습니다. 핫딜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카페에 핫딜이 떴다면서 글 여러 개가 올라오고 순식간에 품절 사태가 났습니다. 이 스토어팜에는 마스크만 팔더라고요. 스토어팜은 중개 수수료만 내면 누구든 판매 물품을 등록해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구할 수도 없는 가격으로 마스크 판매를 하니 정말 순식간에 품절이 되었습니다. 전 또 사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누군가 스토어팜 주소가 신천지 주소라고 하는 겁니다. 스토어팜 판매자 정보에는 판매자 실명과 전화번호, 생년월일, 그리고 주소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았습니다. 진짜 주소가 같았습니다. 이 스토어팜에서 파는 여러 개의 마스크 중 하나의 상품 설명이 정말 이상했습니다. 케이에프 구십사 킹 오브 파이터즈 아님 분진표율 구십사 퍼센트 이상, 흡기 저항 칠 점 이 밀리미터 이하, 공기 노출률 십일 퍼센트 이하, 비밀 누설률 십일 퍼센트 이하, 입냄새 구십사 퍼센트 이상 차단, 거짓말 구십사 퍼센트 이상 예방? 누가 봐도 정말 이상하고 장난스럽게 상품 설명을 써놓았죠. 이것도 우연의 일치인가요? 물론 신천지에서 저 건물 전체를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연의 일치로 주소가 같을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장난치듯이 적어놓은 저 상품 설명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그냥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님 큰 의미가 있는 판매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